그리고 이제 삼성전자가 어, 내일 정도 이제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돌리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어, 반도체 관련주도 지금은 던지는 게 아니고 저점에서 밑꼬리 다는 애들이 있어요. 여러분들 매매하다가 물린 애들이라든지 밑꼬리 다는 애들은 밑에서 여유자금 있는 분들은 저점 추매입니다. 그럼 쫄지 마시고, 뭐 미국이 뭐 빠지면은 맨날 빠지겠어요? 맨날 이스라엘 이란 전쟁 하는데 그 전쟁이 뭐 전면전으로 가지는 않을 것 같고, 전면전이 가면 이란이 정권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식하게는 하지 않을 것 같고요. 또 최악의 경우 전면전이 한다고 하더라도 어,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있었는데 그때가 최저점이었어요. 지나고 나서 보면 이천이십 년도 시월이었는데요. 그때 대비해서 뭐 금요일날 많이 빠졌던 엔비디아가 십 퍼센트 빠졌는데 그때 대비해서 열다섯 배가 올랐어요. 엔비디아가. 당연히 한 번 정도는 조정이 올 수가 있는 자리인데, 그 미국 쪽 반도체하고 우리나라 반도체하고는 좀 틀립니다. 걔들이 그렇게 오르는 동안에 우리 쪽은 그렇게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미래 가치를 본다면 반도체도 충분히 괜찮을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우리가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마음으로만 한 주씩 살게요. 응원하게 응원. 어찌됐든 쟤들이 버텨줘야지 장이 보탬이 되니까 마음으로만. 하루만 더 보세요. 종가 칠만 오천 원. 거의 다 왔어요. 하루, 하루 이틀 차이니까. 칠만 오천 원 이탈하면 반 매도, 사천오백 원 이탈하면 삼분의 일. 그리고 삼분의 일만 갖고 있다가 반등 오면 한 오억 찍어야지.
하이닉스는 한 천주 정도는 신규 매수 관점이네. 하이닉스는 십육만 칠천 원 지지라인, 십육만 오천 원 지지라인 잡고 한 일억 오천 일 차 내일이나 모레 상황 봐서 한 삼억 맞추면 되지 않을까. 됐죠? 깔끔하죠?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래로 밀렸을 경우에는 맥스 한 이에서 삼 퍼센트 손절, 반등이 오면 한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반등 구간 요래 보입니다. 삼, 삼전 하이닉스 그렇게 이야기해드렸어요. 여러분 그럼 되죠?
하이닉스 추가 매수. 해당되는 분 있으면 살짝 추매해 주세요. 하이닉스 삼 전 일 차 추가 매수. 그럼 되지 말. 우리가 살려야지 뭐 누가 살리겠어요, 시장. 그죠? 개인 투자자가 살려야지. 해당되는 분 있으면 하이닉스 합 삼억으로 맞춥니다. 합 삼억. 삼전 합 오억 맞추세요. 밑꼬리 추매했으니까. 아, 둘 다 오억으로 갈까? 둘 다 오억으로 맞출게요. 아이, 게임 끝났어. 이제 내일 올라. 걱정하지 마요. 그냥 내가 찍으라면 찍어. 아무나 그렇게 한 줄 알아요? 제가 뭐 무대포로 그런 줄 알아. 다 계산해서, 어? 쌀 던지면 다 나오는데 전개가. 딱 거기서 내가 확실하게 이야기 해줬잖아. 작전을. 아, 그랬죠, 여러분? 주성 추매해도 별로 메리트가 없어요. 돈이 아깝다. 별로 먹을 게 없어. 그런 거 해봐.